안녕하세요. 오늘은 게임 속에 나오는 소환석을 모티브로 작업을 해봤는데요. 게임마다 좀 다르지만 소환석이 있으면 내가 원하는 걸 쉽게 꺼낼 수 있잖아요. 진짜로 그런 편리한 아이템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은 만약 소환석을 가지게 된다면 어떤 걸 소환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영상 보면서 같이 만들어봐요. 오늘 사용할 몰드는 굉장히 러프한 느낌의 원석을 만들 수 있는 몰드예요. 몰드 종류가 엄청 다양한데 저는 그 중에서 11번 몰드로 가져왔어요. 몰드가 엄청 섬세한 편이라서 묽은 클리어 레진을 사용하면 좋지만 성격이 급한 저는 역시 크리스탈 레진이 좋아요. 이렇게 눈금이 있는 비커에 1:1 비율로 계량해서 잘 섞어주세요. 글리터는 레진을 섞을 때 같이 넣어주면 작업 시간을 줄일 수 있어요. 제일 먼저 투명한 색부터 위로 갈수록 색이 진해지게 그라데이션으로 채워줄게요. 위쪽의 색들은 아래로 내려올 거니까 아래쪽에 비해서 조금씩만 부어주는 게 좋아요. 남은 레진은 색을 좀 더 진하게 만들어서 받침대 역할이 될 체스 몰드에 채워줄게요. 양옆을 살짝씩 벌려주고 밑부분을 꾹 누르면 쏙 올라와요. 전에 비슷하게 생긴 캔들 홀더 몰드에 대어서 혹시 어려울까 했는데 이 친구는 선녀 같네요. 그라데이션이 뭔가 아래쪽에서 오라가 피어나는 것처럼 이쁘게 잘 나왔네요. 다음은 원판을 만들 수 있는 몰드를 사용할게요. 저는 고점도 UV 레진을 사용했는데요. 어차피 스티커로 색이 가려질 거라서 작업하다 남은 레진으로 채워서 만들어도 괜찮아요. 금박 스티커를 원판 모양 따라 잘라서 모든 면에 다 붙여줄게요.
스티커만 붙이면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레진이나 코팅제로 한 겹 코팅해주세요. 메탈 느낌 파우더를 써도 되는데 저는 이 스티커가 더 반짝거리는 느낌이라서 더 좋아해요. 그럼 원판에 레진으로 원석을 붙여줄게요. 원판 밑에는 요런 크랙 비즈를 붙여줄 거예요. 반구 몰드로 만들어도 되는데 크랙 비즈의 이 갈라진 느낌이 신비로운 느낌을 더해주는 것 같아서 골랐어요. 아까 만든 체스말 중에서 요거 두 개를 사용할게요. 윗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레진이나 코팅제를 발라서 하나로 합쳐주고 윗부분은 사포로 평평하게 갈아줄게요. 평평해진 면에 크랙 비즈 부분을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데 취향 따라 파츠를 붙여서 꾸며주면 돼요. 저는 요런 자잘한 금속 파츠들을 사용할게요. 원석의 무광 느낌도 예쁘지만 전 역시 반짝이는 유광이 좋아요. 전체적으로 코팅제를 발라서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주면 영롱한 소환석이 완성됐어요. 좀 간단한 버전으로 이렇게도 만들어봤는데 이것도 엄청 귀엽죠? 다른 색과 모양의 원석들이랑 같이 배치하니까 예쁨이 10배 정도 상승했어요. 편집하다가 든 생각인데 디자인을 좀 더 다듬어서 체스말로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